안녕하세요, 류준열이라고 합니다. 저는 그냥 로드샵 돌아다니면서 하는 편이에요. 돌아다니다가 뭐 이런 가게가 있네 이러고 들어가서 하고, 주로 청담에서 많이 하죠. 여기 다 모여있고 편집샵도 재밌는 게 많이 있으니까 주로 편집샵 가서 많이 하죠. 다슈 컬크림. 즐겨 먹는 음식? 빵을 엄청 좋아해서 빵돌이라고 하죠. 빵돌이. 저는 빵만 먹어도 살 수 있는 스타일이어서 밀가루 좀 안 먹으려고 애쓰다가 요즘 촬영도 많고 바쁘니까 먹게 되더라고요. 다프트펑크 얼마 전에 은퇴라고 해야 되나 해체라고 해야 되나, 해체가 맞죠? 음악은 계속 할 테니까 각자. 제가 20대 때 쭉 많이 듣던 음악이고 되게 좋아하는 뮤지션이었는데 아쉽게 됐죠. 그 포마드 스타일을 제일 기다렸던 것 같아요. 네. 예전에 처음에 다슈 모델 됐을 때 그때 찍었던 사진들도 막 생각나고, 그때 포마드도 되게 반응도 좋았고 저도 되게 좋았는데 오랜만에 쓰니까 기분 좋네요. 윤기가 좀 있으면서 그다음에 컬이 잘 살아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되게 잘 쓰고 있죠. 머리가 길었을 때는 에센스 위주로 좀 많이 썼는데, 짧은 머리 할 때는 자연스럽게 넘기기에는 컬크림 하나로만 해도 좀 이렇게 세팅력도 있고 컬도 좀 살면서 윤기도 좀 있고 이렇게 그런 것들이 살 수 있어서 컬크림을 주로 많이 쓰는데, 컬크림만 쓰기에 조금 가벼우면 포마드 왁스 조금 섞어서 쓰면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고정을 좀 시킬 수 있으니까 스프레이랑 같이. 네, 여러분들 오랜만에 다시 다슈를 통해서 인사드립니다. 참 그 코로나 때문에 뭐 팬사인회도 같이 못하고 행사도 같이 못하면서 좀 많이 못 만났던 것 같은데 벌써 다슈와 함께 한 지 3년이 됐다고 하네요. 참 감회가 새롭고 이 촬영 현장이 늘 즐겁게 이렇게 찍은 만큼 여러분들에게도 잘 전달됐으면 좋겠고, 좋은 제품 많이 써보시고 또 좋은 후기, 또 좋은 이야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제 앞으로 영화 외계인과 이제 드라마 인간실격이 여러분들 찾아뵐 것 같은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슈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